자, 반갑습니다. 이제 유어트럼프 완전정복, 프리세일 완전정복 3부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1부, 2부는 이제 1부는 이제 presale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대략적인 개념 설명을 드렸고, 2부는 이제 다른 presale들과의 좀 차별점, 제가 왜 투자를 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3부는 이제 홈페이지를 찬찬히 살펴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배짱이라고 말씀드렸죠. 얘네들은 언어 선택이 없어요. <laughs> 그냥 영어예요. 그래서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암호화폐 시장은 끊임없이 진화를 하고 있고, 잠시만, 이것도 안 먹히네. 이러면 이거를 이렇게 해서 봐야겠네요. 암호화폐 시장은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고 새로운 프로젝트는 기존의 틀을 깨는 것을 목표로 한다. 유어 트럼프는 도널드 트럼프의 트위터 팔로워 수를 활용해서 토큰 가격을 결정하는 혁신적인 ICO 프로젝트입니다. 이 획기적인 접근 방식은 시장의 관심을 끌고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도록 설계가 되었고 투자자들에게 독특한 기회를 제공한다. 트럼프의 영향력과 전략적 투자 가치를 결합해서 유어 트럼프는 시장 경쟁력을 강화하고 투자자들에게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tokenomics. Presale의 50%, 유동성은 20%, 마케팅에는 20%고요. 커뮤니티에 20% 이렇게 할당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뭐 도넛을 이렇게 다 먹으면 쭉 나오는 이런 걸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로드맵이네요. 1단계는 프로젝트 준비 그리고 시장 진입 전략, 초기 계획 및 백서 작성, 마케팅 전략 개발 및 커뮤니티 구축, 트럼프의 트위터 팔로워 수를 기반으로 한 가격 모델 수립. 이제 지금 2단계죠. 프리세일 판매 출시 진행 중입니다. 사전 판매 출시 및 마케팅 강화, 60일간의 사전 판매 캠페인을 실시하고 주요 암호화폐 뉴스 플랫폼과 협력해서 프로젝트를 홍보합니다. 3단계가 이제 상장 및 airdrop 분배예요. 최종 상장 가격이 발표된다. 이거는 제가 저번 2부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프리세일 종료될 당시에 도널드 트럼프의 트위터 팔로워 수를 이용해서 상장 가격이 결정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airdrop 분배 및 청구 프로세스, 그러니까 구매한 토큰이 클레임 기간에 여러분들의 지갑으로 들어가는 그런 기간이 정해져 있다라는 겁니다. 상장이 될 거고, 4단계 커뮤니티 참여 그리고 프로젝트의 확장, 5단계는 장기 성장 및 프로젝트 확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트럼프가 이제 페페를 한 대 쥐어박고 있는 모습을 <laughs> 보여주고 있네요. 자, how to buy 보시겠습니다. 지갑 연결, 일단은 지갑 연결을 하고 이더리움, 테더, BNB를 통해서 구매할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위젯에서 연결을 하면은 내가 구매한 그게 보입니다. 뭐 수량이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제 구매했던 트러스트 월렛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메타마스크로 원래 구매를 했었는데 어제 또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 계시니까 트러스트 월렛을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QR을 찍어서 연결을 하면 자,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제가 구매한 YTP 이렇게 3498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어제 이렇게 제가 조금 조금씩 써가면서 어떤 식으로 구매하는지 직접 보여드렸었습니다. 그때 트러스트 월렛을 사용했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번역을 해볼까요? FAQ, 유어 트럼프는 무엇인가? 도널드 트럼프의 트위터 팔로워 수에 따라 토큰 가격이 설정되는 혁신적인 ICO 프로젝트이다. 토큰 가격은 어떻게 설정되나요? 자, 트위터 팔로워 수의 마지막 4자리 기준으로 결정이 된 게 이겁니다. 0.0284달러. 상장 가격은 판매 종료 시 마지막 5자리 기준으로 설정된다. 예를 들어서 56789면 5.6789달러가 된다. 이 메커니즘은 투자자에게 상장 후 가격을 예측할 수 있는 명확한 벤치마크를 제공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사전 판매 기간 동안의 보너스는 총 4개의 라운드로 나눠지는데 첫 번째 10%, 이후 라운드에서는 보너스 비율이 점차 감소한다라고 되어 있죠. 자, 주요 이점. 고정된 토큰 가격 제공. 그러니까 라운드가 바뀌어도 계속 이 가격으로 판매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변동성에 대한 걱정 없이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도록 한다. 그리고 트럼프의 트위터 팔로우 수에 따른 가격 설정. 자, 영향력을 활용할 수 있는 독특한 기회 제공. 전략적 투자 결정을 안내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1라운드 때 내가 한 100달러 넣었어요. 100달러. 100달러 넣었어. 지금 마지막 종료까지 막 1시간 남았어요. 근데 여기가 막 9점 몇 달러야. 그러면 많이 사야지. 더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예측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너스 airdrop은 언제 제공되냐? 청구, 클레임이랑 보너스 airdrop은 종료된 이후에 순차적으로 처리가 된다. 지갑을 통해서 청구 프로세스 완료하면 보너스와 함께 토큰을 받게 됩니다. 배포에는 안정성 보장돼 시간이 걸릴 수 있다. 가능한 빨리 완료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일단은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홈페이지를 쭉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지만 토큰 smart contract 감사와 화이트 페이퍼, 백서까지 이렇게 제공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이제 이것도 smart contract 감사. 이런 식으로 이제 홈페이지를 쭉 살펴보면서 유어 트럼프가 어떠한 presale인지 ICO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서는 여러분들이 presale을 투자할 때 주의하셔야 될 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